8월 26일 목요일 NH투자증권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전일 미국 주식시장은 또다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S&P 500이 0.22%, 나스닥이 0.15% 상승을 했고요. 사상 최고치를 S&P 500 연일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업종별로는 금융, 에너지, 산업재와 같은 이 경기에 민감한 업종들이 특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잭슨홀 심포지엄을 앞두고 이 기대감도 있지만 저희 채권 전략팀에서는 이번 잭슨홀 심포지엄보다는 9월 FOMC 미팅에서 테이퍼링을 공식화할 걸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반적으로 기업 실적이 미국에서 계속해서 이제 견조하게 나타나는 가운데 아직까지는 완화적인 유동성 환경이 유지되면서 이 주식시장이 상승 흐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 자료는 주식 전략 2개 그리고 산업기업 분석 자료 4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국내 주식 투자 전략 김영환 위원입니다.
네, 국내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까지 코스피가 조정을 받고 나서 지금 단기 반등에 나서고 있는데요. 일단 과거의 패턴을 보면은 굉장히 전형적인 종류의 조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 30거래일에 걸쳐서 한 7에서 10% 사이 정도의 조정을 받고 이후 다시 반등에 나서는 모습인데요. 이런 반등이 나올 때는 일단 1차적인 반등 목표치는 낙폭의 60% 정도를 되돌리는 정도 레벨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3200 초반 정도쯤까지는 수월한 단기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응 전략이 사실은 더 중요할 것 같은데 지금 이번 주에 관찰되고 있듯이 지금 주도를 하고 있는 업종들은 주로 낙폭과대주들이고요. 그런데 과거에도 이 낙폭과대주들의 특히 강한 모습을 보이는 시기는 이 1차 반등 선 정도까지였어요. 그래서 한 코스피 기준으로 3200 초반 정도까지 나오는 기간 동안은 낙폭과대주들, 업종으로 말씀드리면은 조선, 반도체, 건설, IT 하드웨어, 철강, 기계, 자동차 이런 정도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종류의 업종들이 당분간은 강한 모습을 보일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다만 이제 1차 조정이 마무리된 뒤를 보면은 흔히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조정이 나왔을 때 상대적으로 잘 버텼던 종목들이 이후에 다시 강세장이 올 때는 주도주가 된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오히려 1차 지지선 도달 이후를 바라보면은 그때부터는 이번 하락기에 잘 버텼던 업종들을 보는 것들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4페이지 자료 가지고 계신 분은 4페이지에 7번 그림을 봐주시면 되는데요. 이번 조정의 요인은 결국은 매크로 모멘텀의 피크 아웃 내지는 기업 실적의 감소 우려 이런 부분이었는데, 특히 업종별로 봐도 이때 하락폭이 컸던 업종들은 주로 3분기랑 내년에 대한 실적 전망치가 이제 8월 들어서 하향 조정이 됐었던 업종들이 많았거든요. 반면에 상대적으로 잘 버텼던 업종들은 실적 전망치가 오히려 상향이 된 업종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조정 시기에 실적 전망이 상향이 됐고 주가도 코스피 대비해서 잘 버텼던 업종들을 좀 이후 기간에는 열심히 볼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8번 그림에 1, 4분면에 박스 쳐놓은 부분 업종들이고요. 큰 게 말씀을 드리면은 금융, 소프트웨어, 헬스케어 정도가 주로 많이 걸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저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일단 뭐 반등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그 말씀을 주신 것 같은데, 사실 그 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올라온다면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사실 그 반등 이후가 더 중요한 것 같거든요. 지금 저희가 고점이 3316포인트인데 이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상황인지 아니면은 뭐 또 이 고점 부근에서 다시 또 재차 조정을 받는다든지 뭐 그런 걸 더 중요하고, 오히려 뭐 그런 그림이라면 올라올 때 뭐 매니저 입장에서는 충분히 비중을 줄이는 전략이 뭐 수익률이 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이 반등 이후의 그림을 그려본다면 어떤 식으로 저희가 좀 예상을 해볼 수 있을까요?
일단 1차 반등이 마무리된 이후에는 박스권이 다시 다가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시장이 걱정하고 있는 부분이 두 가지가, 하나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적 전망이 이제 좀 걱정되는 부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한창 지금까지 실적이 좋았었던 cyclical 업종들이 내년에 올해만큼의 실적을 도달 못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인데, 이 부분은 여전히 남아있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최근 미국의 테이퍼링의 가능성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미국의 실질금리가 올라가면은 할인율의 부담이 가중되지 않겠느냐 이런 부분인데, 이 두 가지가 어느 정도는 다 유효한 얘기고, 이 얘기는 결국은 대형주들이 강하기 조금 불리한 환경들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럼 그렇다고 해서 외부에 그럼 재차 다시 증시를 3000 밑으로 밀어내릴 만한, 그러니까 이번에 나왔던 조정보다 더 큰 폭의 조정을 만들 만한 요인이 있냐라고 하면은 그런 것도 여전히 안 보이는 부분은 맞거든요. 그래서 박스권 내에서 등락을 보이고 좀 종목장이 도래하지 않겠느냐 이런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고요. 그런 시기에 대응하기 좋은 종목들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제 그 업종들이라고, 그런 관점에서 이번 자료를 작성을 한 겁니다.
네, 다음은 일본 주식시장 동향을 발표하는 지금 일본은 자료입니다. 박주선 위원입니다.
네, 최근 코로나19로 인해서 동남아발 공급망 차질 사태가 커지고 있고 일본 자동차 산업에 미치는 영향도 커지고 있습니다. 도요타 자동차는 9월 신차 생산 계획을 기존 계획에서 40%가량 하향 조정을 했는데요. 동남아로부터의 각종 부품 조달이 어려워진 영향 때문입니다. 일본과 아세안은 1988년에 BBC라는 제도를 도입을 했고, 이 제도는 일본의 특정 완성차 브랜드가 아세안에서 생산한 부품을 사용한 비율만큼 관세를 감면해주는 제도입니다. 이후에 계속해서 일본의 자동차 관련 기업들은 베트남이나 말레이시아에 이제 생산 거점을 마련해 왔는데, 최근 베트남과 말레이시아를 중심으로 코로나19가 급격하게 확산되면서 공장 가동이 멈춘 상황입니다. 현재 조달에 문제가 발생한 주요 부품은 와이어링 하네스이고요. 그 외에 스미토모 전기와 같은 일본의 대표 기업들의 공장 가동이 대부분 중단됐습니다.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에는 유럽계 반도체 기업들의 공장도 일시 중단된 상황입니다. 현재 해당 지역의 코로나19 관련 불확실성이 좀 높은 상황이라서 사태 안정화 시기를 가늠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좀 있고요. 일반 부품 외에도 반도체 부족 장기화 문제들이 좀 있다 보니 9월 이후에 생산 계획에도 차질이 발생하는지 여부를 좀 지속해서 확인해 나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에 미국 기업이 베트남에 이제 생산 거점을 가지고 있는 미국 기업들이 자국 정부의 베트남에 대한 백신 공여를 요청한 상황으로서 미국 정부의 지원이라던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백신 접종 속도가 올라오고 사태 안정화가 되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체크해 나가고 관련해서 뉴스들이 확인되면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반도체 산업 발표하겠습니다. 도현우 위원.
네, IDC라는 그 전망기관이 있는데요. 그 전망기관이 그저께 PC 출하량에 대해서 업데이트 자료를 좀 발표를 했습니다. 일단 기존에 얘기했었던 올해 PC 출하량 전망치가 작년 대비해서 18% 정도 성장하는 수치였는데 여기서 한 4% 정도 깎아가지고 한 14% 성장하는 3억 5천만 대로 변경을 했습니다. 하향 조정을 했고요. 이 전망기관은 이유에 대해서 최근에 이제 뭐 부품 공급망이라든지 물류 문제 이런 것들에 좀 문제가 좀 많이 발생하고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는 그 선진국들이 코로나 이제 백신들을 이제 많이 맞으니까 그 외부 활동이 많이 증가해서 비대면 수요가 좀 많이 줄고 있다, 이런 것들을 이제 하향 조정 이유로 좀 꼽았습니다.
2020년에 PC 출하량이 그 과거 이제 10년 동안 계속 그 PC는 출하량이 좀 줄어왔었는데 이런 비대면 수요 때문에 작년에는 11% 성장한 2억 8천만 대를 기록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보고 있었던 그 내용이랑 좀 비슷한 그런 전망치고요. 저희도 그 최근에 이제 파악했던 그런 PC 수요가 작년부터 올해 2분기까지는 괜찮았지만 6월 달부터는 여기 이제 성장률이 좀 많이 꺾여가지고 좀 둔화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가장 중요한 이유는 여기서 언급했던 것처럼 비대면 수요가 좀 줄고 있다라는 게 뭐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관련해서 최근에 저 PC D램 현물 가격이 좀 계속 이제 내려가고 있고 3월 달 이후로 한 11% 정도 하락해서 DDR4 16기가비트 기준으로 한 8.1달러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 이제 하단에 그 D램 가격 추이를 이제 보시면 자 눈에 좀 들어오시는 게 그 굵은색 선이 현물 가격이고 그 얇은 선이 이제 고정거래 가격이거든요. 근데 제 딱 다 있습니다. 그 현물 가격이 지금 하향 그 조정이 되면서 고정거래 가격이 딱 다 있는데 그 과거에 이제 그 데이터들을 보시면 현물 가격이 고정거래 가격을 이제 밑으로 이제 뚫고 내려갈 경우에 하락률이 점점 이제 가팔라진다, 이런 것들을 지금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는 그 최근에 이제 뭐 이런 수요 요인이라든지 아니면 그 메모리 업체 간 경쟁 강도가 좀 늘고 있어가지고 공급이 증가하는 그런 요인들 때문에 PC D램 고정 거래 가격이 4분기에 일부 좀 빠진 다음에 내년 1분기에는 한 10% 정도로 하락세가 좀 본격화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휴대폰 IT 부품 산업 먼저 발표가 있겠습니다. 이규화 연구원.
네, 먼저 샤오미 실적 자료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이제 실적을 발표를 했고요. 최근에 국내 포함해서 샤오미의 성장세에 대해서 이제 많은 관심을 좀 가지고 계십니다. 일단 가장 큰 이유가 지금 스마트폰 쪽에서 현재 샤오미가 3위 업체인데 3년 안에 이제 삼성전자를 밀어내고 글로벌 1위를 꿈꾼다라는 계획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일단 최근까지 분위기를 봤을 때는 분명히 이제 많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쪽에서는 부담 요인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익은 그 스마트폰 출하량이 이제 늘어났고 전 부문이 이제 성장세가 지속이 되면서 컨센서스를 큰 폭으로 이제 상회를 했습니다. 주요 시사점으로는 유럽이랑 남미 같은 이제 해외 시장에서 동사의 점유율이 빠르게 확대되고 있고 반도체 공급 부족 영향이 있지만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점유율 추가 상승을 좀 자신한다는 점이었고요.
그 컨퍼런스에서 주요 시사점으로는 일단 하반기 수요는 지금 예상보다 좋은데 그 반도체 공급 부족 영향이 분명히 있어서 출하량이 조금 영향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를 했고, 그 중국이랑 해외 시장에서 스마트폰 점유율이 빠르게 올라오고 있다는 점을 강조를 했습니다. 특히 이제 유럽에서는 2021년 2분기 기준 처음으로 이제 점유율 1위를 달성을 했고요. 남미랑 기타 지역에서도 점유율이 빠르게 확대되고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특히 향후 이제 유럽 같은 시장에서 추가적인 성장 기회가 많이 있을 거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샤오미가 3년 안에 지금 글로벌 1위 업체를 달성하겠다고 이제 목표를 하고 있는데요. 참고로 저희는 올해 기준으로 삼성전자가 2.8억대, 샤오미가 1.8억대 출하량 기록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출하량 격차는 한 1억대 수준인 상황입니다. 실제로 이제 샤오미가 1위를 하기 위해서는 미국 시장까지 좀 제패를 해야 되는데 뭐 중국 업체의 특징상 이러기는 좀 쉽지 않을 거로 보고요. 다만 유럽이나 남미, 인도 같은 이제 주요 시장에서 샤오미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은 분명히 이제 삼성전자한테는 염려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폴더블, 롤러블 스마트폰처럼 경쟁사와 차별화되는 제품으로 경쟁력을 높여서 점유율 회복을 꾀해야 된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Spot Comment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무라타가 전일 그 뉴스가 나왔는데요. 블룸버그를 포함한 해외 언론에서 이제 글로벌 MLCC 1위 업체 무라타의 후쿠이 공장이 코로나19 급증 영향으로 인해서 가동을 전면 중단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무라타 같은 경우는 지금 글로벌 MLCC 점유율 40%를 점유하고 있는 1위 업체고요. 그 후쿠이라는 이 공장이 무라타 전체 생산 능력 중에 20에서 30% 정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큰 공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MLCC 수급 불균형 심화 가능성이 좀 존재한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 삼성전기의 수혜가 기대가 됩니다. 그 후쿠이 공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IT high-end MLCC를 주로 생산을 하고 있고요. 아이폰향 납품 비중이 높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 생산 능력의 거의 3분의 1 정도까지 차지하는 큰 공장인데, 그 과거에 이제 최근에 보면은 뭐 말레이시아 같은 곳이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그 타이요이덴 같은 공장 일부가 가동률이 줄어든 경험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아예 가동이 전면 중단된 경우는 올해 들어서 처음이고요. 특히 이제 글로벌 40%를 점유하고 있는 무라타의 생산 시설이 이제 타격을 받았다는 점에 좀 큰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산술적으로 계산해 보면 지금 MLCC 글로벌 이제 공급량의 약 8에서 10% 정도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이제 해당 공장은 지금 아이폰 13 시리즈의 MLCC 공급을 원활하게 진행이 좀 돼야 되는 상황인데 뭐 얼마나 이제 지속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IT 고부가가치 MLCC 제품의 경우에 이미 이제 쇼티지가 있었기 때문에 재고 상황이 여유롭지 않은 상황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관련해서는 IT high-end MLCC 비중이 높은 삼성전기 그리고 일본의 타이요이덴의 수혜가 있을 것으로 좀 기대가 됩니다. 향후 가동 중단 지속 기간에 따라서 수혜의 폭이 커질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질문 없으시면 신규 상장 종목 와이엠텍 리포트입니다. 백준기 위원.
네, 와이엠텍이라는 종목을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고요. 오늘까지 이제 수요 예측이기 때문에 이제 자료를 썼고, 이 회사는 이제 EV 릴레이라고 하는 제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좀 생소하신 분도 있겠지만 EV 릴레이는 이제 국내에 LS 일렉트릭, 옛날 LS 산전 그래서 이제 주로 생산을 했던 제품이고요. 이제 LS 산전의 인력이 나와서 만든 회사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이 EV 릴레이의 기능은 ESS나 전기차에 탑재돼서 배터리에 전력을 공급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단락을 해주는 전자식 개폐 장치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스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전류가 차단이 될 때 아크가 튀게 되는데 이 아크를 외부로 방출되는 것을 막는 것이 이제 중요한 기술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LS 일렉트릭이 사실은 ESS보다는 전기차에 좀 치중을 하는 반면에 이 회사는 이제 ESS, 그러니까 산업용 큰 ESS 쪽 제품을 이제 많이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게 이제 앞으로 이 전기차나 ESS의 방향성에 좀 적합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전압이 높은 제품을 이 회사가 많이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전력이 이제 필요 전력이 높아질수록 뭐 고속 충전이나 이런 것들이 가능하려면 전압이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아까 말씀드린 아크를 이제 제어하는 기술이 사실은 고전압이 갈수록 더 기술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그 아크를 대각으로 발생할 수 있게 뭐 영구자석을 사용한다든가 이런 기술들이 다 특허로 막혀져 있기 때문에 진입 장벽이 상당히 높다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고객사는 일단은 이제 삼성 SDI나 LG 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뭐 시그넷 EV 이런 회사들 다 이제 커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사 coverage도 상당히 좋다 말씀드리겠고, 올해 PER 기준으로는 공모가 하단이 18배, PER 18배고요. 상단이 22배 수준입니다. 그래서 뭐 이 동종 업종 내에서는 valuation이 저는 이제 좀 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다만 이제 기존의 주주분들이 31.6%가 보호예수가 없어요. 그래서 상장 초기에는 상당한 좀 변동성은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지만 일단은 좀 관심 있게 우리가 좀 볼만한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 8월 26일 NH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